짐을 최소화하려고 옷을 거의 안 갖고 왔어요. 대신에 다 기능성으로 갖고 왔고 어제 저녁에 빨았는데 벌써 다 말랐습니다. 지금 오전 6시 루카 뒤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 루카 잘 잤어? 1코스 시작점이 한 2.5km 떨어져 있는데요. 더 더워지기 전에 이동해 보겠습니다. 1코스 중에 올라야 하는 두산봉인 것 같습니다. 말미오름 가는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21번 코스에 올랐던 지미봉보다는 경사가 완만한 것 같아요. 소와 말을 만나면 안전에 유의하세요. 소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닥이 완전 똥밭이라 조심히 다녀야 합니다. 저희는 둘째 날이라 저희가 적응한 건지 경사가 완만해서 그런 건지 아무튼 어제보다 훨씬 수월하게 가고 있습니다. 일찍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덥습니다. 게으름뱅이란 뜻의 제주어 간세다리에서 이름을 따왔다. 게으름뱅이면 여기까지는 안 오지 않을까요? 문이 다 잠겨있는지 확인을 하고, 네, 다 막혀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루카를 잠깐 풀어주도록 할게요. 지금 운동장에 루카를 풀어줬는데 물만 마시고 앉았어요. 남기면은 출발하기 전에 몸에 슉 뿌려줍니다. 시원하게. 지금 오전 8시 20분이고요. 오른쪽에 브런치 카페가 있어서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는 안 해도 되나요?
네, 이 정도 사이즈는 실내 안 돼요.
반려견 동반이라고 나오지만 10kg 정도 시바견은 실내 동반이 안 된다고 하네요.
8kg 이하까지만 가능해서 10kg는 입실이 불가합니다.
겟트레비 2+1을 사서 하나를 지금 마시고 두 개는 GS25 어플에 보관했습니다. 하고 이 오른쪽에는 성산일출봉이 보이고 저희는 성산포항 여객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혼자 가시는 거예요?
저 강아지 있는데.
강아지 케이지에 잘 넣어 가시면 되고요.
네.
가는 요금만 5,500원이요.
네.
안내도 챙겨가시고.
네, 감사합니다. 지금 표를 샀고요. 9시 반 배가 있다고 하네요. 한 30분 정도 남았고. 무사히 배를 타고 우도에 도착했어요. 1-1 코스가 우도 한 바퀴 도는 건데요. 우도에 이런 전기 바이크가 많이 있네요. 아직 점심시간이 아닌데 지금 날이 너무 더워서 그냥 근처에 있는 식당 아무데나 들어와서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사장님이 저보고 안에 들어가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너무 저만 <laughs> 시원한 것 같아서 같이 이렇게 밖에 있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주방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에어컨을 틀어줘야겠네요. 파워 냉방으로 틀어놨습니다. 여기서 잘 쉬고 있습니다. 진드기 발견. 빨래를 하고 여기에 널어두면 아주 잘 마를 것 같은 날씨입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자체가 예, 땅콩으로 다 직접 만든 거예. 올라가는 땅콩은 예, 우도에서만 나는 땅콩인데 향이나 맛이 아예 틀려예. 또 껍질 자체에 비타민 같은 게 많고 하니까 먹고 모자라면은 조금 더 드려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삼촌 여기 이실 거니까 조금 더 드세요.
네. <laughs> 가자, 가. 들어가세요.
밖에 빨랫줄에 걸어놨습니다. 그릇이 휴대용 그릇이라 가벼워서 계속 울리거든요. 그래서 잡아주고 있어요.